도다미네플레이스와 리틀마인드가 함께하는 성향별 아이방 만들기 프로젝트. 아이의 기질을 더 정확하게 파악하고 그에 따른 배치를 해보면 좋겠다는 생각이 잘 맞아서 리틀마인드와 협업을 하게 되었어요. 이 영상에서는 섬세하고 겁이 많은 아이를 위한 도도존을 만들 거예요. zoning을 하면 각 공간의 기능을 인지하면서 안정감을 느낄 수 있어요. 텐트, 의자, 러그를 활용해 개인적인 공간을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. 도도존이 꼭 필요한 아이예요. 책장은 창가에 배치하는 것이 좋아요. 책이 높고 빽빽하게 꽂혀있는 높은 책장보다는 낮은 책장이 좋습니다. 지나친 장애물이나 물건은 불안감을 높일 수 있어요. 도도존 시그니처 빈백 소파와 러그를 둘게요. 공간 분리를 위해 가벽을 둘 텐데요. 높은 가벽을 두는 것보다는 낮은 가벽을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요. 아늑한 아이만의 공간이죠. 섬세하고 겁이 많은 친구들은 상상력이 풍부한 편이에요. 그래서 머릿속에 있는 생각들을 바로 표현할 수 있는 낙서존이 매우 중요해요. 큰 화이트보드를 활용해서 자유로운 표현 공간을 만들어주세요. 트롤리를 두어 표현 도구들을 깔끔히 정리해두면 좋겠죠? 공간 나누기, 개인 공간, 낮은 가벽 활용하기, 정리된 공간, 낙서존까지 요거 꼭 기억하세요. 아이의 불안도를 낮춰서 안정감을 느끼고 집중도를 높여주는 아주 좋은 공간이 될 거예요. 섬세하고 겁이 많은 아이는 침대를 어디 두면 좋을까요? 수면 독립이 되지 않았다면 슬라이딩 침대 사용을 추천드려요. 밤에는 엄마와 함께 안정감을 찾고 낮에는 넓은 공간을 확보해 많은 활동을 할 수 있어요. 일반적으로 침대는 문에서 가장 먼 쪽에 두게 되죠. 이렇게요. 하지만 상상력이 풍부하고 겁이 많은 아이라면 벽면에 붙여서 배치해주세요. 머리맡이 창문이나 문과 떨어진 곳에, 침대에서 문이 직접적으로 보이는 곳에 위치하는 것이 좋습니다. 침대를 선택할 때 나무의 따뜻함이 느껴지는 컬러를 선택해주세요. 침구 선택도 중요한데요. 쿨 톤보다는 웜 톤을 선택하여 따뜻하고 포근한 느낌을 주세요. 둘 다 예쁜 침구지만 섬세한 친구라면 이 컬러를 선택하는 게 더 좋겠죠? 확실한 zoning으로 기능을 명확하게 인지하면 더 안정감을 느끼기 때문에 낮은 가벽 설치를 추천드려요. 엄마를 자주 찾는 아이라면 가족을 상징하는 사진이나 그림을 걸어두고 항상 가족과 함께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게 해주세요. 직접 가족 사진을 select, 인화해서 걸어두는 것도 좋습니다. 옷장 위치는 이 자리인데요. 침대와의 간격이 협소하기 때문에 슬라이딩 옷장을 선택했어요. 옷장을 이 위치에 둘 수도 있겠지만 방문 앞에서 시야가 답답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슬라이딩장으로 문 오른쪽 배치를 더 추천드려요. 섬세하고 겁이 많은 아이, 맞춤형 방이 완성되었어요. 아이가 이 방에서 안정감을 느끼며 방과 친해질 수 있게 해주세요. 집중할 수 있는 책상 배치. 아이의 기질과 성향에 따라 달라지는 거 알고 계셨나요? 데스커, 일룸, 한샘 같은 어린이 책상 세트가 기질에 잘 맞는 아이가 있는가 하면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어요. 이 영상에서는 예민하고 두려움이 많은 기질의 아이에게 도움이 될 책상 배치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. 지금 화면에 보고 계시는 이 배치는 저도 개인적으로 참 좋아하는 배치예요. 방문에서 멀어져 있고 시선도 차단되어 아이가 집중하기에 너무 좋습니다. 그러나 두려움이 많고 상상력이 풍부한 아이라면 이 공간이 오히려 더 집중이 안 될 수 있어요. 불안하거든요.
책상장 세트는 책상 앞에 많은 책과 필기구를 전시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런 성향의 아이들은 정리되지 않고 너저분함에서 불편함을 느껴요. 그래서 책상장 세트보다는 이런 책상이 더 도움이 될 거예요. 그리고 책상 배치는 방문을 등지는 배치보단 방문을 바라보는 것이 좋습니다. 앉아서 방문이 보인다는 건 이 공간에 대한 장악력이 있다는 것이고 그로 인한 불안도가 낮아지면서 집중력이 올라가요. 그래서 완전히 시선을 차단하는 것보다는 창이 뚫려 있는 일부만 시선을 차단할 수 있는 가벽이 더 도움을 줄 거예요. 많은 책을 꽂아두기보단 그날 그날 학습할 양만큼만, 태블릿도 인강 들을 때만, 아니면 서랍에 넣어서 책상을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게 해주세요. 부족한 책장은 여기에 배치를 해서 그날 그날 읽을 책이나 학습할 책을 책상으로 챙겨서 가져오는 방법을 활용해주세요. 섬세하고 상상력이 풍부한 아이들에게 꼭 필요한 것, 이거 기억하세요? 낙서존. 학습한 내용을 브레인스토밍 할 때도 도움을 줄 거예요. 예민, 섬세, 불안, 상상력 풍부한 친구라면 요 배치의 공식을 기억하셔서 아이방에 맞춰 배치해주세요. 그런데 우리 아이 성향을 잘 모르시겠다고요? 간단한 기질 무료 검사를 하실 수 있어요. 프로필 링크 클릭해주세요.